음. 음. 아. 마슈 브이로그 초아야 이거 봐라 아, 이게 뭐야? 주사위처럼 생겼다 음. 음, 이건 그냥 주사위가 아니라 주사위 사탕이야 음. 그냥 줄순 없지. 내가 사탕을 숨길 테니 한번 찾아봐. 다 찾으면 소아다 줄게. 그런 게 어딨어! 소아야왜 그래? 빨리 숨겨!

这个，他我也知。 Yes. 호호야, <laughs> 혹시 이거 찾아? 네, <laughs> 맞다! <내가 사! 웃음> 그럼, 우리 같이 먹을까? 그래, <laughs> <laughs> 이건 <이거> 포도맛이야. <laughs> 이건 우유맛이 난다.